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본문의 말씀이 뭐였었죠? 모든 것이 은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뭐라 그랬죠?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증거를 그랬었죠. 이 증인이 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무엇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뭐예요? 이것을 인정해 줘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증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네가 옳은 것을 내가 하나님한테 말씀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한테 우리가 인정을 받아야 되고 예수님께서 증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증거라는 것은 증인이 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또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요, 기록해 놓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이름이 하늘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으면 하늘에 뭐예요? 출석부에 내 이름이 없다면 여러분 모든 것이 헛노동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무슨 것을 해야 돼요? 하늘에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순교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순교, 순교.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요, 죽어야 뭐가 되는 거예요? 다시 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연세 드신 분들, 어르신들은 하나님이 부르면 다 가야 합니다. 가야 또 새 생명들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듭나고 반드시 죽어야 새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 역시도 내 안에서도 뭐예요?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잘못된 가치관 사상들이 죽어야 거기서 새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무슨 것이요? 내 안에 새로운 것들이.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다윗이 주여 나를 새롭게 하소서. 그런 기도를 했듯이 새롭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해야 된다고요? 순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는 우리가 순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순교는 우리가 저 힌두교에 가서 그 순교도 순교지만 내 이 사악한 악이 죽을 때도 순교라는 거죠. 근데 내 자아를 죽이는 것을 우리가 싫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을 반드시 죽어야 돼요. 그 죽는 것은 누군가가 나에게 죽으라고 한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죽어야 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보세요. 죽고 나면 뭐예요? 내 악이 죽고 나면 어때요? 얼굴이 밝아지고 평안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말씀을 봅시다. 사도행전 6장을 한번 봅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을 보게 되면 스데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죠. 자, 스데반이, 사도행전 6장 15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기록이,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지금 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냐는 거예요. 지금 이 앞에 보게 되면 스데반이 뭐예요? 잡혀서 그 바리새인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서기관들이 뭐예요? 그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는 뭐예요? 말씀으로 충만하였기 때문에 그가 뭐를 했다고요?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뭐 한 거예요? 내 악이 다 죽고 나면 그 어떤 일에도 뭐예요? 우리는 뭐 한다고요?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 사도 교독문이 몇 번이었었어요? 74번에 마태복음 5장이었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런 얘기했어요. 핍박받은 자는 뭐예요? 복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악한 사람한테 우리가 핍박을 받게 되면요, 축복이에요. 그러나 선한 사람한테 우리가 욕을 먹는다는 것은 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바로 보고 바로 인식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핍박받는 장면을 보면서 이게 증거됐다는 거죠. 항상 뭐예요? 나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뭐예요? 이것은 뭐예요? 그들은 뭘 해도 받아들이질 않죠. 자, 사도행전에 또 보게 되면 7장에 보게 되면 거기 7장 54절서부터 지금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는 거예요. 54절서부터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면서 말씀에 뭐예요? 그들이 찔림을 받았다 그랬었어요. 찔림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우리가 말씀을 좀 들을 때 좀 찔림이 좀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요새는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목사님들이. 사회에 나와서 그렇게 힘들고 지치고 온 성도들에게 또 그렇게 무거운 짐을 주냐고, 축복의 말씀을 줘야 되지 않느냐. 물론 그 말도 틀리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 찌든 생활을 하면서 내 악들이 드러나면서 그 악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악을 키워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뭘 해야 되냐는 거예요. 내 악을 청산하고 스데반이 돌을 맞으면서도 그 얼굴이 뭐예요? 천사 얼굴 같을 정도로 돼야 된다는 거죠. 먼저 그 안에 있는 악을 처리하고 나서, 어떤 걸 처리하고 나서 밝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가 마지막 고백하는 것이 7장 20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지금 고백합니까? 무릎을 꿇고 그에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적어도 이런 기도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같이 짱돌을 던지고 그렇게 해서는 우리는 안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삶이 지금 퍽퍽하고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요, 항상 기뻐해야 돼요. 누가 나한테 돌을 던지더라도 이 스데반이 돌을 던졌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것은요, 말씀으로도 비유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내게 무슨 말을 할 때 그 사람한테 원망 불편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나한테 저런 말을 했을까? 한번 내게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걸 통해서 뭐예요? 내 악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순결하는 거죠. 순결. 내 의로 죽는 것은요, 그건 악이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죽는 거예요. 반드시 죽어야 새로운 것이 나게 돼 있는 거예요. 과일도 오래 오래 두었다가 그걸 놔두면 썩어서 떨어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거기서 새싹이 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이름으로 내 악이 있는 것을 철저히 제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40절에 보게 되면 뭐라 그랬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랬었어요. 이게 우리는 이 우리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를 가리켜서 얘기를 합니다. 1인칭 복수를 1인칭 복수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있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더 좋은, 이게 더 좋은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더 강하고 더 힘 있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죽은 것 같지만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듭나게 되면 더 강하고 더 능력 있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더 봅니다.